아, 주점 가야 되는데? 저는 탐정이 아니라고요. 머리를 자른다면? 어느 마을에 두 사람의 이발사가 있다. 이 마을은 다른 마을과 멀리 떨어져 있어서 모든 마을 사람들은 이 두 사람 중 한쪽에게 머리를 맡긴다고 한다. 당신이라면 이 두 사람 중 누구에게 머리를 맡기겠는가? 다음 그림을 보고 판단하라. 아, 이거는 이발사가 A네. 모든 사람이 다 머리를 깎아야 되는데 이 사람이 이렇게 깎진 않았... 이 사람이 이렇게 깎아줬을 거 아니야, 이 사람을.
There we go.
맞는 거 같은데? 맞네.
Critical thinking is the key to success.
그래. 자, 요 아저씨도 수수께끼를 갖고 있을까? 그냥 소문인가? 그래, 수수께끼를 일단 풀게. 아, 뭐야. 아, 수수께끼를 어느 정도 풀어야지 얘네들이 단서를 주는구나. 네, 한번 가보도록 하죠. 북쪽 거리? 여기 푸이 맞네? 이런 거 다 눌러봐야지 반짝반짝 코인을 준다고. 다 눌러봐.
아, 뭐야, 고기에서 나왔어. 114번? 이어진 선? 그림은 어느 정사면체 전개도이다. 이 전개도를 다시 정사면체로 만들었을 때 빨간 선과 파란 선이 끊어지지 않고 이어지도록 하기 위해서 물음표 부분에 다음 중 어느 조각을 넣어야 할까? 이거는 보자. A처럼 있으면 안 되잖아. B. 그러니까 이 칸수만큼 빨간 선이 벌어져 있어야 된다고. 그리고 이 사이에 B 같은데? 여기도 두 칸 벌어져 있고 이 사이에 파란 선이 오잖아. B 아닐까?
I think I've got it.
왠지 아니네.
I've let you down, Professor.
뭘까? 과연 뭘까? 일단 두 칸이 떨어져 있어야 돼. 그럼 D인가? 아, 아니, C다, C.
I think I've got it.
그래, 깜짝이야.
Professor, I've solved it.
C네. 깜짝이야. 뭐지? 당신들은 나한테 볼일이라도 있나? 아, 그 얘기? 그러니까 그게 아마 4일 전 밤이었나? 먹을 걸 구해서 돌아오는 사람이었지. 돌아오는 길이었지. 시장에 수상한 그림자가 있더라고. 왜 끝이야? 일단 자자. 그래, 일단 자고. 어? 진짜야. 납치됐어.
Oh, oh! Look!
Huh? What?
Sir, hold it there!
Right behind you!
야, 뭐야. 사람까지 들쳐매고 뛰었는데 이걸 못 잡는다고?
Huh?
불 다 켜졌다.
My word.
아니, 그냥 기절한 것 같은데? 아닌가? 태엽? 와, 아직까지 묘연한 라몬의 행방. 자, 밤거리에서 수색을 계속 해야겠죠? 야, 근데 노인이 납치한 게 맞긴 맞네. 아니, 죽은 건 아니고. <laughs> 아니, 지금 해야지. 어? 돌아왔다고? 뭐야? 아까 기절해갖고 할아버지한테 자루에 쌓여서 데려왔는데? 아니, 수수께끼 때문에 결혼을 못하다뇨. 사각형 만들기.
1의 도형을 두 개로 자른 조각을 조합하여 직사각형을 만들려면 2처럼 하면 됩니다. 그러나 이 경우 자른 조각을 뒤집어야만 한다. 자른 조각을 뒤집지 않고 직사각형으로 만들려면 어떻게 잘라야 될까? 아이, 메모하기가 잘 안 돼. 이거 어떻게 잘라야 되죠? 일단 이거는 잘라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이걸 뒤집어야 된단 말이야? 뒤집지 않고 자르려면 방법이 있나? 모르겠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이렇게 뒤집지 말라는 건가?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이거를 뒤집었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뒤집지 않고 그냥 이동하는 거는 상관없는 건가? 그럼 여기에다가 맞추면 되는 거 아니야? 여기에다 맞추려면은 이렇게는 잘라야 되고, 이렇게 잘라서 이건 안 뒤집고 그냥 요것만 이동해서 이렇게 넣으면 되는 거잖아. 어차피 이거 뒤집으나 안 뒤집으나 똑같으니까.
That should do it.
오케이.
Puzzle has an answer.
맞네. 큰건. 아, 이거 사각형 만들기 수수께끼 풀어도 결혼 뭐 재산 많으니까 할 수도 있겠죠. 아, 이거 보고를 못 하는데? 라몬이 되게 수상하다. 자, 이런 장소에까지 책장이 있다니 라인포드 씨는 정말 문학을 사랑하는 사람이었나 보구나. 자, 과연 10번. 이게 초반 문제도 회화하다가 이런 식으로 나오네요. A, B, C, D는 각각 한 자리 숫자이며 이하와 같은 계산이 성립한다고 한다. 한 자리 숫자? 1, 2, 3, 4, 5, 6, 7, 8, 9 중에 있다는 거 아니야. D는 무조건, D는 일단 4, 8 이거밖에 안 되는 거잖아. 근데 A, C가 D야. A는 일단 1 아니면 2지. 근데 A 곱하기 B는 C잖아? C는 3 아니면 6. 근데 A, B가 C잖아. B는 3 아니면 6이네. C랑 B를 빼면 B라고? C랑 B를 빼면 그럼 3이네. 이건 6이고 그 다음에 A는 2고 D는 8이네. 2, 3, 6, 8.
I think I've got it.
오케이.
I did it!
차례대로 하면은 금방 쉽게 풀 수 있습니다. 머리를 지금 너무 많이 쓰고 있어. 아니, 우리도 잘하는 건가? 아닌데, 이거 분명히 뭔가 있을 텐데. 그럴 수가 있나? 그래서 이상한 마을인가? 이 탑은 딱 봐도 수상하잖아. 과연 뭘까 저건? 어떻게 마을 사람들도 제대로 모를 수가 있지? 아줌마 또 수수께끼 내네. <laughs> 그냥 찍어본 건데. 샌드위치?
아침으로 먹고 남은 빵으로 샌드위치를 만들었더니 이상한 모양으로 되어버렸다. 이 도시락을 상자에 예쁘게 담으려면 그냥 이렇게 자르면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이렇게 자르면 되잖아. 그럼 이게 딱 들어갈 것 같은데? 이렇게 넣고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막 자를 필요 없잖아. 한번.
That every puzzle has an answer.
이게 맞네. 어? 아니었네. <laughs> 나는 이렇게 세로로 자르고 그냥 대충 넣으려 그랬는데 이게 딱 겹쳐지게끔 자를 수 있는 거였네? 자, 여러분들 잘 아셨죠? 이 방도 꾸며줘야 되는 건가? 어? 수수께끼 있다. 아리따운 여인? 어느 화가의 초상화가 발견되었다. 제목은 아리따운 여인이라고 한다. 도저히 여자로 보이지 않는 이 그림에서 사실은 제목과 일치하는 여인이 숨어 있다면 그녀는 어디에 그려져 있을까? 이거는 이 그림에서 찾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왜냐면 이런 게 대부분 뭐 착시현상으로 보이는 건데 이건 아닌 것 같고, 이 검은색을 맞춰야 되는 것 같은데, 자, 이 검은색이 이런 식으로 오도록 바꿔주고 요거를 한번 바꿔보자. 어? 이거 약간 여자 앞모습 같지 않아요? 약간 앞모습 같은데? 이렇게 바꾸면 안 되고. 이건가? 이건가? 아, 이렇게 바꾸면 안 되네?
이렇게 바꿔도 말 되는 것 같은데? 아닌가? 이건가? 이게 약간 여자 모양 같은가? 야, 다 비슷비슷하지 않아? 이렇게 얼굴, 목, 가슴, 배, 이거 뒷머리?
Well, here's my guess.
오케이.
Professor, I've solved it!
그럼 요렇게 해야지. 저 사람 얼굴로 맞추려고 하면은 절대 안 된다고.